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염색을 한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붙임머리 말고 위에 제 원래 머리가 색이 너무 빨리 빠져서 영상으로는 좀 파랗게 보이긴 하는데 지금 거의 대걸레처럼 그런 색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붙임머리랑 색깔 차이가 많이 나서 염색을 하려고 해요. 밑에 붙임머리도 좀 자를 거고 오늘 너무 길어서 불편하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해서 자르고 염색도 하고 할 거예요. 제가 여기서 염색약을 사왔거든요, 방금. 이걸 샀는데 manic panic. 무슨 색이지? 무슨 색인지 아는 사람? <laughs>
여기 라일락스. 맨 밑에 여기 써져 있어요. 이름 잘 지었다.
그러게. 이걸 사왔는데 중요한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빗도 없고.
머리카락과 염색약만 있을 뿐.
<laughs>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한국 가서 할까 고민하다가 그러면 또 100% 안 할 것 같아가지고 머리를 얼만큼 자르지?
레고!
일단 머리를 먼저 자를 건데 이 집에 가위가 없으니까 주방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뭐 대충 자르고 한국 가서 다듬으면 되지, 맞지? 한 이 정도 자를까? 일단은 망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 길게 잘라보고. 안 잘리는데요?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짠!
잘 잘랐는데?
아 그래? 이제 짝을 맞출 수 있냐 없냐의 문제 아니에요? 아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길어.
인간이 아닌 거임. 아니 중간에 멈추면 안 되지 멍청아.
아 가위가 겁나 안 들어. <laughs> 안 들어. 안 듣는다니까? <laughs> 어? 저쪽은 잘 잘렸는데? 이쪽은 왜 이렇게 안 잘릴까? 거의 뜯어내는 수준인데?
그니까.
약간 불길한데? 잘라진 게? 대충 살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하면 뒷머리가 요렇게 돼 있거나 <laughs> 요렇게 돼 있겠죠?
봐봐. 보여주세요. 딱 네 말처럼 그렇게 생겼어.
없지?
망한 것 같아.
이거 뭐야? <laughs> 얘 뭐야? 뭐지? 거울이 없으니까 너무 어렵다. 이 정도 자르면 되겠지?
뭐 있으면 쉽나요?
됐어요. 아, 이제 염색할 거야.
코 묶는 거임.
이거 그냥 이렇게 묶으면 되지?
줘봐.
<laughs> 뭐해?
구찌! <laughs> 이렇게 구찌 서타일로. <laughs>
이거 청바지에 흘리면 어떡하지?
바지 염색도 같이 하는 거지 뭐. 이거 처음 써봐? 매닉패닉?
응. 이거 한국에서 직구해야 되잖아.
응. 좀 놀 줄 아는 멋쟁이라면 다들 매닉패닉으로 염색하곤 했거든.
색깔 겁나 진하다.
린스 안 탐?
타야 되지 않을까? 린스 안 타고 가면 이 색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그렇진 않아. 그게.
얼마나 섞지? 이 정도 섞으면 되나?
그럴 줄 알았다, 씨.
셀프 염색 오랜만인걸요? 역시 염색은 미용실에서. 아, 이거 뭐지?
오늘 혹시 전신 염색인가요? 컨텐츠?
망했다. 이러고 나중에 미용실에 염색하러 가면 혼나겠죠? 그 전에 했던 색깔도 매니큐어 같은 그런 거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거 안 빠져가지고 원하는 색을 못했던 건데 그걸 빼려고 파란색 염색을 해놨더니 또 이상한 매니큐어를 해왔다. 조금 노답이죠? 이제는 돌이킬 수 없어. 솔직히 이 정도면 염색 중독 아니냐? 아니 나 머리 색깔 바꾸고 나서 영상 바꾼 색깔로 올린 거 아직 한 개밖에 없거든? 갑자기 왜 염색할 생각을 했냐면 저는 머리가 마음에 안 들면 약간 인생이 마음에 안 드는 타입이라서 처음에 이 색깔 염색했을 때는 되게 마음에 들었었는데 색이 너무 빨리 빠지고 먼지색도 괜찮긴 한데 제가 그 먼지색이 뭐라 그래야 되지? 색깔이 되게 없잖아요. 약간 흑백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런 색은 빨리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머리도 색이 빨리 빠져서 빨리 질리고 갑자기 하고 싶어져서 거의 즉흥으로 사러 갔는데 약간 붉게 나오려나? 이렇게 대충 염색약을 다 바르긴 했는데 골고루 발라졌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두고 기다렸다가 머리를 감고 올게요. 저는 머리를 다 감고 말렸는데요. 지금 살짝 덜 마르긴 했는데 이게 화면에는 조금 더 보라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더 푸른빛이 많이 도는 그런 색이네요.